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이 삼천 원대 박스권 라인이죠. 요 박스권 라인에서 계속해서 뭘 하고 있다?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에프오엠씨에서는 예상대로 금리를 동결, 그쵸? 동결을 했고, 이제는 중동발 지정학적 이슈가 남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시장은 정확한 방향을 잡지 못하면서 계속해서 옆으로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미 스테이블 코인 규제법이 상원 최종 표결을 통과하면서 이 가상화폐 시장이 점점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은 트럼프 압박에도 미 연준은 금리 정책에 대해 신중한 상태고 연내 이 회 인하는 유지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제 연내 이 회 인하는 유지했다라는 건 구월달, 그리고 이번 연도 구월달 그리고 십이월달에 인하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인하를 하게 되면 영 점 영 점 이오씩 두 번, 그쵸? 두 번을 하게 될 거니까 총 영 점 오공을 인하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한 관세 부분들 때문에 해당되는 부분이 스태그플레이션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다라고 언급을 했는데, 사실 이러한 부분은 트럼프 대통령을 관세 부분에 대해서 이 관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압박할 수 있는 관점이 생겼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면 어제 금리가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어, 사 점 오 퍼센트 예측치였죠. 근데 실제로도 이제 사 점 오 퍼센트가 시장의 예상치와 동일하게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기자회견이었다. 근데 이 기자회견에서는 관세 정책에 따라서 시장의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커졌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인플레이션 물가, 그쵸? 인플레이션 물가가 올라가고 금리도 고금리다라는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의 불확실성을 크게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는 좀 더 신중하게 검토를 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오히려 이렇게 금리가, 이 금리의 인하가 늦춰지면서 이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건 이 재료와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오히려 다른 방면에서는 긍정적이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금리 관련, 이 금리 관련 이슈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 또 하나의 지정학적 이슈가 남았죠. 이건 바로 이제 트럼프 이란에 대한 군사작전 승인, 그러면서 최종 명령은 유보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에 대한 군사작전 계획을 비공식 승인, 그쵸? 비공식 승인을 했으나 최종 명령은 유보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 말은 이 트럼프도 굉장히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 미국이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관련되어서도 끼어든다라고 한다라면 시장은 더욱더 큰 불확실성을 어떻게 초래, 예, 초래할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전쟁은 절대적으로 일어나면 안 되지만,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투자자의 관점으로 보게 된다라면 이게 진짜 재밌는 사실은 단기적으로는 코인이 하락할 수 있지만 이 가상화폐는 전통 금융 즉 제도권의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반사이익으로 인해서 가상화폐 시장에게는 긍정적일 수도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또 캐나다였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넘어서 엑스알피까지 캐나다 가상화폐 이티에프 허브로 우뚝 선다라는 내용인데, 자, 이티에프가 캐나다 쪽에서 계속적으로 미국보다 더 빠르게 나오고 있어요. 캐나다는 말 그대로 이 이티에프 허브로 우뚝 떠오르고 있다 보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가 심기가 이 심기가 불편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미국은 스태그플레이션부터 뭐 이티에프까지 자신들의 모든 선점을 해서 가상화폐, 가상자산 시장에 패권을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 패권이 미국이 아니라 누가 캐나다가 먼저 선점을 하고 있으니까 미국은 기분이 좋을 수가 없는 건데, 그렇다 보니까 미국 또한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에스이씨 그리고 엑스알피와의 법적 리스크를 빠르게 해소가 되고 엑스알피의 이티에프가 빠르게 나올 가능성 또한 이러한 부분들로 뭐가 압박, 그쵸? 압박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스테이블 코인 날개 달아 미 상원에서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면 상원 본회의에서 이 법안은 찬성이 육십팔 그리고 반대가 삼십으로 통과가 됐다. 그래서 법안은 이제 하원으로 넘어가는데 상원에서는 열여덟 명의 민주당 의원이 공화당과 함께 찬성표를 던졌고 공화당에서는 두 명의 의원이 반대표를 던졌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의 이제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특정 자산의 가치를 고정한 가상화폐를 말을 하는데 주로 이제 미 달러나 뭐 유로화 등의 교환 가치가 고정되게 설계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과 담보 여건을 강화하고 자금 세탁 방지 법률 준수를 의무화하고요. 소비자 보호 장치를 마련하고 있는데 규제 법안이지만 시장은 코인의 정당한 금융수단으로 인정할 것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 지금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규제 법안이지만 시장은 코인을 정당한 금융수단으로 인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존에 우리 코인 어땠어요? 인정받지 못했잖아요. 다 사기다, 도박이다 이런 말뿐이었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규제 법안이지만 시장은 코인을 정당한 금융수단으로 인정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뭐다? 팩트라는 겁니다. 팩트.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게 단순 법안의 통과가 아니라는 거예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라면 꼭 라이센스를 따야 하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이 백 퍼센트 준비금과 예치금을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시가총액이 오백억, 오백억 달러를 넘는 회사가 매년 감사를 받아야 됩니다. 자, 근데 이 해외 기업들도 미국의 규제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해서 아무나 코인을 만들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미국이 직접 관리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나올 거예요. 도대체 이게 이 리플, 그쵸? 이 리플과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이 리플은 알에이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고요. 거기에다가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구조입니다. 즉, 미국 정부가 이런 법안을 통과시켰다라는 것은 엑스알피도 이제 뭐다? 제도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엑스알피는 규제에 대한 위험 요소가 아니라 제도권에 진입 중이다라는 내용인 거죠. 자, 그리고 이러한 법안이 생기면 생길수록 이 시장에서 가장 먼저 자리를 잡아놓은 엑스알피 리플이 더더욱 유리할 수밖에 유리할 수밖에 없는 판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걸 여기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규제 법안이지만 시장은 코인을 정당한 금융수단으로 인정할 것이라고. 굉장히 중요한 팩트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미 세력들과 고래들은 이걸 이미 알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리플 엑스알피를 써봤어 라고 하면서 글로벌 대기업들이 엑스알피 재무에 대한 다각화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올 하반기 엑스알피가 투기 자산을 넘어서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고, 사억 칠천백만 달러 규모로 투자 포착을 하고 있고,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이 예고가 되고 있다. 그래서 현재 속도도 빠르고 뭐 비용도 저렴해 규제 명확성 확보로 인해서 기관 투자들에게 매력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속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하고 거기에 가장 문제되었던 규제 명확성까지 확보가 되는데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 대조표 엑스알피 할당을 발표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은 삼월을 통해서 일억 이천백만 달러 조달했고요. 그리고 미국 의약품 유통업체 웰지스틱스 헬스는 엑스알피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엘디에이 캐피털로부터 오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한도를 확보를 했고, 또한 육천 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엑스알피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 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엑스알피 재무준비금을 어떻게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미 에스이씨에 신청서를 제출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메사리는 기업이 엑스알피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사억 칠천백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한 금액인 거죠. 자, 이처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돈의 흐름과 수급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이 많은 기업이 이 많은 돈으로 이 리플을 사 모으고 있다라는 건 그만큼 리플의 전망을 굉장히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는 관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 그쵸? 이 돈의 흐름과 구조와 흐름을 이해하고 리플에 투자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일단 계속해서 이 삼천 원 박스권 라인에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결국에는 일단 긍정적인 신호는 삼천 원짜리는 지켜내고 있다라는 게 긍정적인 신호고, 사실 지금 이제 방향성에 대해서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뭐 정확한 모멘텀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수렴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도 보여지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금 상황에서도 저희 관점은 여전히 유효한데, 자, 삼천 원짜리를 계속 지지하면서 삼천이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고 이후에 안착하면은 이 상승 추세 라인을 따라서 계속해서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반대로 삼천 원짜리가 돌파를 당하게 된다라면 여기 아래 저점 라인이 이천오백 원짜리까지 쌍바닥 retest를 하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삼천이백오십 원짜리 돌파하고 안착하면은 상방, 그리고 삼천 원짜리가 돌파를 당하면 하방이라고 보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